얘들아 안녕. 나는 쪼아쪼아야. 풍파 중에 여신 쪼아쪼아야. 어, 개소리냐고? 아니야. 나 여신이야. 너희들도 잘 알고 있잖아. 내가 여신이라는 걸. 그냥 오늘 어, 머리를 바꿔본 게 아니라 그냥 머리를 안 묶었어. 오늘 너무 아무튼 어, 오늘 소개할 아이가 있어. 바로 내 남자친구인데 굉장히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아이야. 굉장히 부끄러움을 많이 타. 어, 괜찮냐? 아, 아니야. 못 들었어. 나는 이 아이의 말을 몰라. 잘. 알고 있잖아. 알고 있잖아라고? 아닐 거야. 굉장히 까만 아이인데 굉장히 사랑을 많이 주는 아이야. 그런가? 아무튼 머리 얼굴 옆에도 하트가 있고 가슴팍에 하트가 있어. 남자가 좀 만지는 거 아니다. <laughs> 아무튼 가슴팍에 하트가 있는데 그 하트가 뿅뿅 나오면서 어, 사랑을 주는 아이야. 굉장히 사랑해주고 받고 막 그런 아이야. 개소리 그만하라고? 응, 알았어.